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지금 현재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초역세권 지역의 분양평수 백사십삼 평, 전용평수 구십칠 평의 지식산업센터가 급매물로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급매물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초역세권 지역의 지식산업센터가 최저가 급매물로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지식산업센터 최저가 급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부동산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지식산업센터 칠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사 호선 금정전철역 도보로 이 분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지산이 되겠습니다. 면적을 보시겠습니다. 대지권 이십구 평입니다. 건물 분양평수는 사백칠십일 평방미터 백사십이 평입니다. 전용평수는 구십칠 평입니다. 최근 지식산업센터의 전용률 오십 퍼센트 이하인 점을 감안하면 본건 전용률은 육십팔 퍼센트로서 상당히 양호한 전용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억 원입니다. 평당 칠백만 원입니다. 아주 싼 가격입니다. 최근 지식산업센터의 분양 가격이 평당 천사백만 원인 점을 감안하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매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엘리베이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복도입니다. 복도를 통해서 왼쪽 공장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장 내부 아주 밝고 깨끗합니다. 전용평수 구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공장 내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사무실 공간으로 썼던 옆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대표이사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면적 적정하고 아주 밝습니다. 뒤와 오른쪽이 확 튀어 있기 때문에 전망 아주 좋습니다. 기존의 사무실 공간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공장으로 쓸 수도 있죠. 공장 내부를 계속 보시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밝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최저가 급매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금정전철역 지하철 일, 사 호선 금정전철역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칠 층에 있는 급매물입니다. 분양평수는 백사십이 평입니다. 전용평수는 구십칠 평입니다. 본건의 전용률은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지식산업센터의 전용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점을 감안하면 아주 양호한 전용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권은 이십구 평입니다. 십억 원에 매매를 합니다. 평당 칠백만 원입니다. 아주 싼 가격에 매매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칠 층이 시장에 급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분양평수 백사십이 평, 전용평수 구십칠 평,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초역세권 지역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평당 칠백만 원, 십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인근 지식산업센터의 최근 분양 가격을 보면 평당 천사백만 원 이상입니다. 평당 칠백만 원에 매각하는 본건은 아주 싼 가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